오늘은 사순절 제12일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인데요. 이 에베소서는 총 6장으로 구성되어 있죠. 6장인데 1장에서 3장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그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1장의 3장은 복음에 대한 말씀이죠. 복음이 무엇인지, 복음은 우리를 구원케 하는 하나님의 은혜요, 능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1장에서 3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4장에서 6장까지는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그럼 이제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구원받은 자의 삶, 복음의 삶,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나에 대한 말씀입니다. 1장의 3장은 구원이면은 4장, 5장, 6장은 구원의 삶에 대한 말씀이죠. 에베소서 5장, 우리가 오늘 6장 1절부터 읽었는데 바로 그 앞장 5장 뒷부분에는 부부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부부는 서로 사랑하고 존경해야 한다. 부부는 서로 사랑하고 존경해야 한다는 말씀이 나와요. 그리고 오늘 나눌 이제 6장 1절에서 4절까지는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훈계로 양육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신앙생활에 대한 말씀이 4장, 5장, 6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가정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단지 교회 생활이 아닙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이걸 교회 생활로 이해하는 경향이 있어요. 교회 생활은 신앙생활의 한 일부이지 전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여서 구원을 받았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살아가는 그 삶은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되죠. 이것이 선교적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선교적 교회를 지향하고 우리 교회가 선교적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말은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 안에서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넘어서 직장과 가정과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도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선교적 교회라는 거예요. 세상으로 파송받았다라는 것이죠.
물어보겠습니다. 우리의 개인의 삶, 우리 개인의 진짜 우리의 민낯이 드러나는 곳이 어딜까요? 교회일까요? 직장일까요? 가정일까요? 가정입니다. 가정은요, 자신의 민낯이 드러나요. 자신의 삶을 숨김없이 나타나는 곳이 가정입니다. 밖에서는 잘할 수 있어요. 예, 뭐 좋은 사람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 적지가 않아요. 밖에서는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교회에서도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야, 이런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식구들은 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요. 예, 몰라서 그렇다고. 얼마나 이중적인지 모른다고. 밖에서는 너무 잘하는데 가정에서는 그냥 완전히 그런 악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게 가정의 모습이 진짜 모습이에요. 따라서 교회 지도자를 세울 때에 그 교회 지도자를 세울 때 그 기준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가정을 잘 돌보는 자를 교회 지도자로 세워라. 교회에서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밖에서도 뭐 유명한 뭐 명예와 지위가 있어도 가정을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자는 교회 지도자가 될 수 없다. 가정도 돌보지 못하는데 어떻게 교회를 돌보느냐? 이 말은요, 단순히 일을 잘하느냐 못하느냐 뜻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신앙의 진짜 모습이 가정이기 때문에 진짜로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그 믿음 생활하는 사람을 교회 지도자로 세워라 라는 뜻이에요. 이번 주 사순절의 주제는 가정의 회복입니다. 부부와의 관계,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형제, 자매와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말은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가정이 회복될 수 있을까요? 가정이 회복되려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죄는요, 모든 것을 파괴합니다. 죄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러면 죄가 뭡니까? 죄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게 죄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죄가 들어온 거고, 그 죄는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죠. 그러니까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서지 않으면 우리의 가정은 회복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기도해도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가정의 회복은 없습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면 절대로 가정은 회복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정의 회복을 위해 우리가 순종해야 할 말씀이 무엇일까요? 1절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은 주 안에서 부모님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요즘 같은 시대에 부모님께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뭐라고 말하냐면 꼰대라고 해요. 꼰대. 뭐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뭐 조선시대도 아니고 무슨 순종입니까? 부모님은 잘 모릅니다. 내가 더 잘합니다. 우리 부모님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순종하면요, 안 됩니다. 그래서 요즘 자녀들은요, 부모님에게 상의 없이 그냥 다 해버려요. 일을. 자기 마음대로 결정합니다. 심지어 결혼조차도 부모와 상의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결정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성도님 중에 이제 부모 된 성도님들이 속상해합니다. 목사님 속상해요. 결혼 날짜를 자기들끼리 다 정하고 왔대요. 그냥 와가지고 어머니 이 사람과 결혼하겠습니다. 통보예요, 통보. 상의도 없어요. 결혼 날짜까지 다 잡아와요. 그리고 결혼식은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예. 기독교식으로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부모님은, 자녀들은 예배로 드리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결혼식을 우리끼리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속상하다는 거예요. 결혼은 집안과 집안의 경사인데 자녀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자신들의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빠지라는 거죠. 물론 옛날처럼 부모님이 시켜서 결혼한 것도 문제죠. 야, 너 이쪽 이 딸과 결혼해라. 이 아들과 결혼해라. 그래서 얼굴도 모르고 옛날엔 결혼했잖아요. 그것도 문제죠. 그냥 뭐 부모님이 그냥 다 그냥 이렇게 하는 것도 그것도 문제가 있죠. 그러나 이렇게 부모와 상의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결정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단지 부모님과 상의하지 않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부모님께 상의하지 않는다는 것은 부모님을 존중하지 않는 거죠. 공경하지 않는 거죠. 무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 점점 사라져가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께 순종할 게 없어요. 왜? 부모님 말씀 안 들으니까, 상의조차 안 하니까 순종할 게 없는 거죠. 시대가 갈수록 부모님을 존중하지 않고 공경하지 않고, 이것이 지금 오늘날 한국 이 사회의 가장 큰 문제예요. 그러니까 가정이 회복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부모님께 순종하지 않는데 자식이 부모님께 순종하겠어요? 네. 자기도 순종하지 않는데 어린 자녀가 나보고 순종하라고 하면 순종하겠어요? 가정이 회복되려면 자녀는 부모님을 공경해야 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2절과 3절이에요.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 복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이에요. 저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실이니까 반드시 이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가 잘 되기를 바란다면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가르쳐야 돼요. 어떻게 가르쳐야 됩니까? 내가 부모를 공경하는 모습을 보여야 자녀들도 배우지 않겠어요? 나는 부모님에게 공경하지 않으면서 자기 마음대로 하면서 자녀들에게, 어린 자녀들에게 야, 엄마 아빠 공경해라. 그러면 자녀들은 말을 안 하지만 아, 저게 공경이구나, 엄마 아빠처럼 하는 게 저게 공경이구나 하고 똑같이 말 안 들을 거예요. 지난 주일 말씀에서 룻이 평소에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잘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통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을 잘 모시는 자녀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이제부터 부모님들은 이제는 내가 왕이다, 그래, 이제 내 마음대로 해야지, 그래서 자녀에게 막 함부로 대하면서 부모에게 공경해야 돼 라고 강요해서는 또한 안 됩니다. 부모는 자녀를 자신의 소유물처럼 여겨서는 안 됩니다. 자녀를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4절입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녀를 노엽게 하면 안 돼요. 어떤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해요. 자녀를 화나게 만들어요. 자녀가 언제 화날까요? 부모가 일방적일 때. 자기 말을 들어주지도 않아요. 그냥 무조건 엄마 아빠 말 들어. 네가 뭘 한다고 그래. 넌 아무것도 몰라. 윽박지르고 무시하고 그냥 엄마 아빠 말만 들으려고 그러고. 그러면 자녀는 분노하겠죠. 그러면은 제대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자녀와 좋은 관계를 가져야 합니다. 자녀가 부모를 존경할 수 있도록 말과 행동에 본을 보여야 됩니다. 화가 나도 자녀에게 함부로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잔소리하듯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서는 안 됩니다. 참 자녀의 신앙 양육이 어렵죠. 신앙생활을 잘하는 자녀도 있고요, 신앙생활을 잘하지 않은 자녀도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지 않는 자녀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부모님들이 계세요. 그러면서 저한테 그랬습니다. 목사님, 제가 너무 못해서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부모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정말 본을 보이고 자녀에게 화도 안 내고 잘해도 삐뚤어 나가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힘으로 자녀에게 믿음을 줄 수 없죠. 예수님 믿고 따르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은혜를 구할 뿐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죠. 자녀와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 우리는 최선을 다할 뿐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신앙 양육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상처 주는 말과 행동을 했다면 진정성 있게 자녀에게 사과하시고 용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를 이제 함부로 대하지 마시고 자녀를 존중하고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녀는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기업이에요. 내 자신의 소유물로 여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기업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부모님을 공경하고 또 자녀를 또 잘 양육함으로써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할 것은요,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 부부와의 관계, 부모와 자녀의 관계, 또 형제 자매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부분을 합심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가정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가정의 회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가정 안에 진정한 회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 부부와의 관계, 형제 자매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우리 가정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회복되어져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가정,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